이거나 해볼게요. 아직 생방에서 이런 거 못 보여드린 것 같은데 웬만하면 올라가는 게 나쁘진 않아요. 고지대 자기장은 먹어두면은 나쁘진 않은데요. 이거 해보고 싶어서, 플레이 하고 싶어서 남도록 하겠습니다. 어려워. 그것도 좀 자주 했을 때, 처음에 발견했을 때는 좀 자주 하다 보니까 몇 번 하면 성공하고 그랬는데 너무 오랜만에 쓰니까 힘드네요. 하루에 몇 번씩은 해줘야지 감이 있... 그리고 앞으로 안 눌러도 올라가지더라고요. 앞방키를 제가 공략 찍을 때 누르고 있으라고 했는데 그래도 이건 한 번에 성공했어요. 이건 한 번에 성공했다. 자기장이 많이 좋아질 때 밖에 있어야 하나요? 집에 누워 있어야 되나요? 그거는 상황에 따라 다르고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달라요. 제가 예전에 치코리타 플레이 2주 할 때는 저처럼 하는 분들이 많진 않았어요. 다른 스트리머들 방송 보면은 다른 분들은 집 존버하고 저는 집에서 밖으로 나가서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이 집을 버리고 밖에 나가서 치코리타를 한다든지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는 방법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스타일이 좀 달라요. 집 존버를 하셔도 되고 밖으로 나가서 치코리타를 하셔도 돼요. 정답은 없어요, 배그에는. 여기가 없나? 아까 이쪽 발소리가 들렸으니까 여기서 분이 좀 어느 정도 들리죠? 안 들릴 수가 없어요, 이게. 걸리는데? 그러면은 또 들어가요. 왜냐면은 이분이 그냥 이렇게 집으로 안 올 거예요. 여기 남을 수도 있고, 제가 있는 집을 뚫으려고 할 때도 밖에서 창문으로 안쪽을 보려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천장에 있는 걸 거의 못 보긴 하는데 우연히 보면은 곤란하니까. 지금 이렇게 있네. 하나, 둘, 셋, 네 명이에요. 이게 끝이야. <laughs> 근데 이분은 이쪽 분한테 안 죽으려면은 이 제가 있는 집까지 거의 와야 되고요. 그리고 이 집은 이제 집 구석이랑 문이 걸려 있어요. 안 나올 수도 있어. 근데 위치 파악은 그나마 끝났다는 게 다행이에요. 근데 제가 사실 이 집 내려가서 이쪽 문 열고 이쪽 분들을 보면 잡을 수 있는데 지붕 타는 건 아니죠? 지붕만 안 타면 되는데 이분 똑똑해서 지붕 타면 진짜 곤란하거든.
뭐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해야 돼요, 여러분들. 아, 실수했어. 아, 실수했는데 되려나? 네, 섬광탄 던지고. 오. 찡긋! 나이스. 실시. 천장 쪽을 보는지, 천장 쪽 시야가 들어오는지 볼게요. 천장 쪽 시야가 안 들어오죠, 이분 시야에. 제가 아까 바깥쪽에 있어도 안 걸리긴 해요, 사실. 이렇게 봐봐. 시야가 절대 안 들어와요. 근데 혹시나 해서 있었던 거예요. 그 노질 사실 한번 놓칠 줄 알았는데, 아, 좋게 들어갔습니다.